단일화 좀 어려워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렇습니까?
예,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김문수 후보가 저렇게까지 피해 다니는 거고 지도부를 안 만나는 거잖아요.
정말 국민들 보기에 볼썽사나워요. 지도부가 후보를 지원을 해야지 추격을 합니까? 대선 후보가 됐으면 김문수 후보가 다니는 데를 지도부가 가서 지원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후보를 추격하고 있어요. 추노도 아니고 김문수 후보가 반드시 단일화시켜야 되는 대상도 아니고, 이걸 보통 이제 우리가 콩당이라고 하거든요. 콩가루당이라고요.
당에서 후보로 뽑힌 분이 선의에 의해서 단일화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하는 것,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어떻게 좀 해보겠다고 해서 집 앞에 찾아가고 이제 하는 건데 참 부끄럽습니다.
이거는 국민들이 봤을 때는 정치권의 정말 흑역사다, 창피한 사실이다라는 점에서는.
네, 우리 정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의도를 부탁해입니다. 오늘 서용주 맥 정치사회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윤희석 전 국민의힘 선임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일주일 동안 밀린 얘기 해야 됩니다.
네,
지금 5월 3일 대선 후보 선출 직후부터 지금 국민의힘 후보 김문수 후보와 국힘 지도부가 단일화 시기와 방식을 두고 힘겨루기를 넘어서 뭐 숨바꼭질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급기야 어제는 국힘 지도부와 김문수 후보가 하루 종일 쫓고 쫓기는 이런 뭐 추격전을 펼쳤거든요. 저희 그래픽을 좀 보시면 이제 김문수 후보가 당 지도부와의 어떤 갈등 속에서 1박 2일 영남 일정을 하러 대구, 뭐 경북 포항 이런 데를 갔는데 강행하자마자 국민의힘 권영세, 권성동 원내대표는 또 김문수 후보를 만나러 대구로 가겠다고 티켓을 끊고 기차를 탔어요. 또 이 소식을 들은 김문수 후보는 일정을 중단하고 또 서울로 돌아옵니다. 이 과정에서 국민의힘 지도부는 또 대전에 내렸다가 또 권영세 비대위원장 또 입석을 타고 또 올라왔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뭐 봉천동 지역까지 가서 원래 기자들이 많이 하는데 뭐 뻗치기도 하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뭐 이런 뭐 촌극이라면 촌극인데 먼저 좀 윤희석 대변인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 이런 모습이 저희 당 후보 선출 이후에 있을 수 있겠느냐, 뭐 예상한 분이 있겠습니까? 참
한동훈 후보는 뭐 예상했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한동훈 후보는 이제 이런 거죠. 그 단일화 관련한 진통이 있겠느냐 이런 뜻이고, 저도 그 뜻인데 지금 저런 추격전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입석 타고 올라왔다 뭐 이런 거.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저희 당 바깥에 있는 분을 후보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당 내부, 그것도 지도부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비판을 넘은 어떤 현상적인 어떤 어려움 뭐 이런 거겠죠. 당에서 후보로 뽑힌 분이 선의에 의해서 단일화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하는 것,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어떻게 좀 해보겠다고 해서 집 앞에 찾아가고 이제 하는 건데 참 부끄럽습니다. 이게 당에 좀 오래 있어 본 입장에서는 이런 행위를 도대체 뭐라고 정의를 해야 되느냐. 왜 한덕수 총리는, 전 총리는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느냐.
이게 이중의 뭐 트릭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단일화 좀 어려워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렇습니까?
예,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김문수 후보가 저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피해 다니는 거고 지도부를 안 만나는 거잖아요. 지도부를 안 만나고 본인이 직접 한덕수 후보와 오늘 뭐 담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담판도 아마 그 자리에서 뭘 결정하겠다 이런 건 아닐 거예요. 명분 쌓기 위한 담판이라고 보는데, 그렇다면은 당 지도부가 목표로 하는 기호 2번에 뭐 한덕수든 뭐 누구든 단일화를 해서 이름을 딱 확정짓는 과정, 11일까지의 단일화는 대단히 어려워 보인다. 예, 이렇게 봅니다.
네. 어제 이제 하나만 짚고 넘어가면 어제 뭐 김문수 후보 측 김재원 비서실장 얘기를 해보면 뭐 지금 후보 대접을 아예 못 받고 있다. 뭐 임명장도 안 받고 뭐 사진도 한덕수 전 총리 바로 옆에서 찍고 이게 뭐 내가 후보냐 뭐 이런 불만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상대당 얘기지만 조금 착잡하시죠?
아니, 상대당 얘기라고 해서 이거는 뭐 상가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당 정치라는 입장에서 공당이 이래도 되나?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 그 누가 되든지 간에요. 그래도 민주적인 절차를 따져서 후보를 선출해 놨으면 그냥 싫든 좋든 그 후보가 그 당의 후보예요. 근데 그 후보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밖에서 무소속 후보와 강제로 단일화를 시키려고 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국민의힘이 공당이 맞나? 이걸 보통 이제 우리가 콩당이라고 하거든요. 네, 콩가루당이라고요.
콩당이요.
콩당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이제 정치권에 쓰는 얘기인데 정말 국민들 보기에 볼썽사나워요. 그러니까 지도부가 후보를 지원을 해야지 후보를 추격을 합니까? 대선 후보가 됐으면 그 김문수 후보가 다니는 데를 지도부가 가서 지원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후보를 추격하고 있어요. 아니 뭐 추노도 아니고 그러면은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를 위한 어떤 그런 대상 잡아서 반드시 단일화 시켜야 되는 대상도 아니고 이거는 국민들이 봤을 때는 정치권의 정말 흑역사다. 창피한 사실이다라는 점에서는 저는 뭐 그 한덕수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에 대해서는 저는 별로 민주당 입장에서는 큰 관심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잘 되는 집안에서 단일화가 된다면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미 힘든 집안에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라는 부분들. 그리고 저는 단일화에 대해서는 한참 어렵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김문수 후보 어저께 갑자기 종적을 감추고 있다가 저녁 10시에 발표하셨잖아요. 뭐냐면 그거는 공 돌리기 하겠다는 겁니다. 안 한다. 시간 끌기 하겠다는 거라서 저는 한덕수 후보, 그다음에 국민의힘 지도부 닥쳤던 신세가 될 것 같다.
사실 어제 오늘 뭐 여러 가지 평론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좀 인상적으로 봤던 거는 국민의힘이 이제 조갑제 TV의 조갑제 대표가 말씀하신 건데 뭐 김문수 후보를 만만하게 봤다. 또 이분이 뭐 인천 민주화운동 때 뭐 보안사까지 끌려갔는데 심상정 당지 동지의 뭐 은신처를 불지 않을 정도로 고문도 버텨낸 분이다. 근데 이 정도는 뭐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김문수 후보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좀 보면 당무 우선권을 발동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당의 대선 후보가 되면 당 전반의 권한을 필요 범위 내에서 가지게 돼 있는데 이게 전혀 없다라면서 오늘부터 이걸 발동하겠다고 했고 또 일부에서는 뭐 비대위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까지 해체할 수 있다. 지금 사실 굉장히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글이나 이런 입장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저 글을 올리신 배경은 물론 내부에서도 검토한 게 있겠지만 홍준표 전 후보가 그 글을 올리고 뭐 입장 발표를 좀 한 게 있어요. 채널에서 단독 보도한 걸 봤는데 당무우선권이라는 게 본인이 후보였을 때 만든 거다. 그러니까 2017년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역사와 배경과 취지를 쫙 설명하면서 김문수 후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비대위 해체도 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쪽에서 그것을 원용을 해서 내가 지금 후보니까 나 뭐든지 할 수 있고 자꾸 나 압박하면 이런 거 할 거야 라고 입장을 낸 거죠. 결론은 뭐냐. 지도부가 나서서 당의 비대위 또는 원내 지도부가 나서가지고 자꾸 단일화를 압박하는 거 굉장히 불쾌하다.
네.
이게 지금 뭐한 짓이냐. 나에 대한 지원은 없고 나를 추격이나 하고 이게 말이 되느냐 이 얘기입니다. 단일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빠져주세요 이 얘기잖아요. 그럼 이걸 이제 물리적으로 막을 수가 있겠느냐. 이 당헌 당규상의 이제 해석의 문제인데 권성동 원내대표는 일단 부인을 했어요.
네.
비대위 해체할 권한은 없다고. <laughs> 그럼 뭐 이거 가지고 법정 갈 겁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 며칠밖에 안 남았으니까 결국 시간은 김문수 후보 편이다. 참 저희 당 일이라 부끄러운 말씀 드리게 돼서 송구합니다.
이런 상황이 뭐 계속될 경우에 뭐 현재 오늘 아침은 뭐 후보 교체 얘기까지 나옵니다.
네?
이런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후보 교체라는 게 국민의힘 내부 후보 교체요?
맞습니다.
본인들이 정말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후보를 선출했는데 후보를 교체한다는 게, 그러니까 이제 뭐 당내에 대한 평가를 떠나서 국민들 입장에서 이해가 될까요? 지금 뭐 하는 거지? 그러면 왜 우리들에게 국민의힘의 당내 경선에 대해서 주목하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 투표에 열심히 응해줬던 그 국민의힘의 당원들은 뭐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저는 홍준표 후보의 그 페이스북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아침에 올린 그거 말씀이죠.
오늘 아침에 올린 그렇죠.
네.
이게 본인의 경선 과정의 소위를 밝혀야겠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어느 정도 많은 지지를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용산과 지도부가 합작해서 느닷없이 한덕수를 띄우며 탄핵 대선을 윤석열 재임 투표로 몰고 가려고 했을 때 나는 설마 대선 패배가 뻔한 그런 짓을 자행하겠냐 의구심이 들었다. 그러나 그게 현실화됐다 그랬습니다. 결국에는 한덕수 후보에 대해서 이 지도부가 이토록 김문수 후보 본인들이 배출한 후보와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단일화를 하려는 것은 그 뒤에 용산과 이미 지도부가 합의하에 이 그림을 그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민주성이 아예 제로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그동안 5대5로 당원 50, 일반 국민적으로 50으로 해서 올라왔던 이 절차는 이게 국민들의 어떤 참정권과 결정권을 완전히 조롱한 겁니다. 이거는 국민들한테 죄를 짓는 행위라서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의힘이 공당이라면 최소한 의식 있는 정치인들이 있다면 이거는 바로잡아야 된다. 이거는 전적으로 단일화는요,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김문수 후보 자체의 의지에 맡겨놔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민주적인 절차다.
그러면 당무 우선권을 좀 존중해야 된다는 거죠.
당무 우선권이라는 것은 선거가 끝날 때까지는 그 후보한테 주는 거잖아요.
네.
대선 후보로 선출되고 선거가 6월 3일 끝날 때까지는 당무 우선권을 주는데 당무 우선권의 가장 큰 이 요체는 선거의 승리에 대한 결정. 승리를 하려면 이런 이런 부분에 내가 결정한다. 왜냐하면 내 선거이기 때문에 그 권한을 준 거거든요. 그러면 단일화 자체도 김문수 후보가 당무우선권으로서 뭐 비대위 해체 이런 게 아니라 이 단일화 것도 내가 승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도 내가 판단하겠다. 그래서 내가 진행하겠다. 이 권한을 나에게 주라. 이 얘기는 맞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국민의힘 공권 지도부가 오버하지 않는 게 국민의힘의 그래도 민주주의를 근간으로 한 정당이라는 그런 어떤 원칙을 지켜가는 최소한의 어떤 자세가 아닐까 그렇게 좀 비판하고 싶습니다.
계속 좀 착잡한 마음을 펼쳐주셨지만 좀 이 후보 교체론까지 나오는 현실, 이건 좀 한 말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네.
후보가 자진 사퇴하는 것 외에는, 그래서 따로 전당대회를 추가로 개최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당에선 지금 전국위원회랑 전당대회를 소집을 했죠. 공고를 했는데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라고 말은 하지만 <laughs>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겠죠. 후보가 교체될 때를 대비한 전당대회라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 교체가 본인의 어떤 자의에 의한 거 아니면 무슨 단일화 방법이라는 건데 거기에 응할 이유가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없을 겁니다.
당 지도부나 일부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죠. 단일화를 약속해놓고 1등 돼서 후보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약속 지켜야 된다 하는데 표가 약속해서 갔는지 모릅니다. 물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사실은 저희는 두 명하고 싸웠다고 봅니다. 한동훈 후보 측은. 그렇지만 그걸 또 명시적으로 그걸 구실로 들어서 선출된 사람에게 이제 약속 지키세요. 뭐 보따리 내놓으세요. 이럴 수 있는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 자격이 있느냐 이런 얘기고, 후보 교체 만약에 강제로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저희 당에 없습니다. 그걸 뭐 당헌 당규를 바꿔서 어떻게 하겠다, 시간적으로도 안 되고, 그거 당헌 당규 바꿔서 효력이 발생하려면 전당대회 추인을 받아야 돼요. 그 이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11일이 넘어가죠.
네.
의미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분 다 지금 11일 이전 단일화에 대해서 좀 회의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또 11일이 넘어가서 후보 등록이 되고 나면 또 이런 변수가 생깁니다. 아까 저희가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는데 이제 2번 국민의힘 후보가 김문수 후보가 되고 이제 한덕수 후보가 나오면 한덕수 후보 같은 경우에 이제 당의 지원과 어떤 예금, 예산과 조직의 지원을 못 받잖아요.
받으면 안 되죠.
이런 부분 때문에 뭐 나중에 드롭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도 드랍할 가능성이 가장 크지요. 결국에는 이게 약속대는 식 약속 단일화로 출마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그래 봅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덕수 후보 입장에서는 아니 이걸 국민의힘 지도부라든지 이 출마를 얘기했던 사람과의 약속이 다르네. 그러면 본인의 돈을 써야 되고 본인이 어떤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 되는데 그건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할 거라고 봐요. 특히나 이제 저는 한덕수 이 후보가 총리로 있을 때 인사청문회 이 과정을 보면 본인 돈을 잘 안 써요. 돈은 많은데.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금 쓴 신용카드 쓴 내역도 없고 본인이 어떻게 그 자료를 냈는데 돈을 쓴 게 하나도 없어요. 현금 영수증도 없고 카드 사용 내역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아끼는 분이 수백억에 달하는 대선 자금을 치르고 한번 뭐 최소한 50억에서 100억은 든다고 했을 때 그걸 하고 이 대선에 뛰어들 것이냐. 저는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한덕수 후보 입장이라면 11일이 지나면 그냥 솔직히 고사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아직 뭐 정치 어떤 생리를 잘 모르시는 독자분들도 있으니까 이게 국민의힘이 약간 뭐 우회적으로 한덕수 후보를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아, 그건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렇죠.
타 후보를 지원하는 건 공직선거법에서 금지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똑같이 한덕수 후보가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좀 어려울 거다 그렇게 보시나요?
그렇죠. 일단 당의 지원을 못 받는다는 것. 아마 한덕수 후보는 출마의 전제 조건으로 국민의힘의 강력한 사무처 의원의 그런 어떤 행정력과 정치력과 그런 어떤 경험 이런 것에 더해서 또 여러 가지 자금 수혈 문제 이런 것들에 많이 고무돼서 출마를 결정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기호 2번이라고 생각하고 출마 결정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벌판에서 무소속으로 사무실 하나 덩그러니 만들어 놓고 누가 누군지도 모를 사람들이 몰려와서 캠프라는 걸 구성하는 상황을 견딜 수가 있을까, 첫 번째. 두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그 선거운동 과정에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뭐 보좌를 받아야 답변 하나하나도 굉장히 정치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게 본인의 어떤 순발력이나 어떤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만으로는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벌써 광주 5.18 묘역에 가서 보였던 행동은 정치인으로서 행동으로는 거의 제가 볼 땐 수준 이하였어요. 손마이크로 저는 호남 사람입니다. 이런 거는 개그의 소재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광주 사태라는 단어를 썼어요. 호남인이라면서요. 광주 민주화운동이라고 명명된 것은 88년에 여야 합의로 노태우 정권 때 쓰기로 한 거예요. 그럼 그게 지금 몇 년입니까? 40년 가까이 지났는데 이분은 아직도 광주 사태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나온다. 이런 거 하나만으로도 그 보좌를 못 받고 있다는 그 방증이에요. 그러면 하루하루가 귀중한 대선 기간 동안에 버틸 수 있겠냐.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이게 아무튼 한덕수 전 총리가 당시 뭐 5.18 당시에도 뭐 관료 생활을 하셔서 좀 그런 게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고요. 그런데 한덕수 전 총리는 굉장히 본인 이제 워딩만 보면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저를 지지하시는 분이 김문수보다 많다 뭐 이런 발언도 했고요. 실제로 지금 오늘 동아일보 여론조사를 보면 국힘 지지층과 무당층에서는 굉장히 그 오차범위 내에서 밖으로 지금 김문수 후보보다 우세하거든요. 이런 자신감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뭐 자신감을 갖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당 경선에 참여하지 않고 밖에서 지금 저희 당 후보하고 결승을 하겠다는 그런 주장에 대한 합리성, 논리를 본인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내가 지지율이 이렇게 높아서 이재명도 이길 수 있어 이러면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희 당이 정말 버선발로 나가서 어떻게 해도 비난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에 비해서 지지율이 뭐 높나요? 높지 않잖아요. 3자 대결 뭐 이런 거 했는데 보면은 별로 그렇게 김문수 후보와 차이가 안 나고, 김문수 후보를 내가 이길 수 있다. 관심 없습니다. 저희 당 후보로 누가 나가서 이재명을 이길 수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지. 그 기호 이번에 누가 올라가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이길 수 있는 후보가 올라가야 당과 국민이, 보수층 국민이 그걸 원할 거 아니에요. 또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내가 김문수보다 많은데요? 관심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한덕수 전 총리의 워딩 중에 단일화를 안 하면 국민을 배신한다는 얘기도 본인이 국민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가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그런 게 저는 먼저 스쳐요.
네.
이 엄중한 시기에 권한대행의 임무를 방기하고 정치하기 위해서 사퇴했다는 것 자체가 국민에 대해서 그럼 신뢰를 지킨 것이냐. 그 질문에 대해서도 답을 하고 이 말씀을 하셔야죠.
네, 오늘 서 소장님 할 말이 별로 없으시네요.
네?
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뭐 이제 저 말보다는 한덕수 후보 자체는 이제 뭐 국민에 대한 약속을 어기는 것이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좀 부분들을 지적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했지만 김문수 후보가 당시 이 당내 경선에서 단일화를 하겠다라는 걸로 표를 얻었다 손 치더라도 말씀한 대로 그 표에 꼬리표가 달렸습니까? 아, 단일화를 한다는 후보한테 내가 더 표를 주겠어 해서 그 꼬리표를 그러면은 어떻게 확인할 거예요? 그냥 그거는 선거의 전략상 뭐 홍준표 후보의 말로 따르면은 용산과 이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어떤 기획을 해서 온 부분을 역이용한 것 뿐이다. 그럼 그게 잘못이냐? 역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후보가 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한동훈 후보를 돌이켜보면 적은 수로 떨어진 게 아니에요. 압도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또 된 것도 아닙니다. 40만 퍼센트라는 찬탄파의 한동훈 후보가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그 두 분들이 한덕수라는 그 거리를 가지고 선거를 치렀나요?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지난 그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이 따지고 보면 한덕수의 핫한 이슈를 가지고 결정됐다라고 지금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바다라고 봤을 때는 억지 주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네.
너무 빤하다. 예, 그런 좀 말을 보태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후 6시에 한덕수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지금 단독으로 만나기로 했는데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지 조금 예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이제 명분 쌓기 가는 거죠. 내가 만났다.
네.
내가 만났는데 좀 시간이 필요한데 아마 이런 정도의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네.
만나면 그 무슨 얘기하겠습니까? 한덕수 후보는 아, 우리 김문수 후보 훌륭하신 분이고 뭐 무슨 얘기하고 <laughs> 띄워줄 거고, 김문수 후보도 뭐 선문답 할 겁니다. 서로 하고 사진 찍고 끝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정치란 게 다 그런 거죠.
네. 서 소장님도 비슷하게 보시나요?
네, 그렇죠. 이제 그 김문수 후보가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6시에 한덕수 후보 만난다. 그리고 다른 경선 후보도 만난다. 그리고 이제 단일화에 대한 것들은 내가 하겠다. 당무우선권에 대한 세 가지를 했어요.
그렇죠.
이게 축구로 따지면 지금 강한 압박이 들어왔어요. 1대 0으로 지금 김문수 후보가 앞서고 있는데 시간은 몇 초 안 남았어요. 이걸 말하자면 이제 연장 타임을 줬는데 이걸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공 돌리기 하는 거예요. 1번 6시에 만나서 일단은 만난다. 그럼 명분이 되잖아요. 내가 단일화 언제 안 한다고 그랬어. 만나고 있지. 두 번째, 그런데 다른 사람도 만나야겠어. 시간 끌기 공 돌리죠. 세 번째, 당무선권 가지고 단일화 협상 내가 해야지 왜 당신들이 해. 이제 전형적인 공 돌리기식의 어떤 그런 마지막 일점 지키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을 때는 단일화 그냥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예.
두 분 다 이렇게 너무 결론이 나온 것처럼 얘기하시니까 좀 오늘 재미가 덜한데요.
아니, 그 너무 상식적인 현상이라서 그럼 단일화가 될 것 같습니다 하는 것은 억지죠.
네.
그런 분이 있나요?
단일화요?
예, 될 것 같다는 분이 있어요?
아까 평론가분은 이제 3자, 양자까지 가서 끝까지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네네.
11일까지 단일화가 된다?
아니요, 11일까지는 안 되는데 대선 막판까지를 봤을 때
그거는 가능하죠.
그거는 가능하죠.
그걸 보십니까?
저는 11일까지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물리적 단일화가 되죠. 고사한다니까요?
11월, 고사 말고 진짜 단일화를 해서 될 가능성은 없고요.
무소속 후보와
그러기는 어려워요.
네.
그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로서 24일 이름이 찍히기 전까지 단일화.
사전투표 전에
그거는 제가 앞서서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이게 물리적 단일화는 안 될 것 같고 한덕수 후보가 사퇴를 하는 명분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지선언 한다 하면서 빠져나가겠죠. 출구 전략으로. 근데 이거를 단일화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갸우뚱합니다.
흡수가 되느냐 이런 거로 봐야 되나요?
흡수도 아니고요. 그냥 떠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때 단일화는요, 김문수 후보로의 단일화예요.
네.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저희 당 후보로 한덕수 후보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11일 이후에 지나면.
네.
그럼 만약에 한덕수 후보로 단일화가 됐다면 저희가 후보를 안 낸다는 얘기예요. 그럼 저희 당의 행정력을 동원할 수가 없어요. 그냥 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 선택을 할까요?
두 분 의견을 종합해 보면 11일까지는 안 된다.
예.
다만 11일 이후에 한덕수 후보가 드롭을 하면서 김문수 후보로 결정된다.
네.
이렇게 흐름을 보면 되겠네요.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김문수 후보로 결정되는데 한덕수 후보 입장에서는 11일까지 못하면 그나마 김문수 후보가 본인에겐 출구 전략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래, 뭐 대승적으로 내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면서 뭐 보수 텐트를 저는 뭐 희망한다 하면서 빠져나올 수 있잖아요. 그냥 나 싫어 하고 빠져나오면 좀 모양이 빠지니까. 근데 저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이 한덕수 후보 출마에 우리가 난가병 얘기를 했잖아요. 난가?
네.
그래서 나왔다 했는데 이제 11일 이후가 되면 난 가야 하나?
아닌가? 가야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일부 김문수 후보의 침대 축구가 지금 이길 확률이 더 높다고 지금 다들 전망을 해주시네요. 네. 다른 거 하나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런지 국민의힘 공동 선대위원장에 한동훈 전 대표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이거는 윤희석 대변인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공교롭게도 이렇게 또 빨간 넥타이도 안 하시고 이게 의미가 좀 있는 건가요?
예. 제가 저희 당 얘기할 때 좀 송구스러울 때는 빨간색을 안 합니다.
네.
예, 그건 제 개인적인 원칙이라, 예, 뭐 다른 뜻은 없고요. 공동선대위원장 한동훈 후보가 이제 공지는 처음에 됐어요. 토요일 밤에.
그랬죠.
근데 한동훈 대표에게 연락이 안 온 거예요. 그 맞겠느냐 이런 얘기가 예, 그냥 예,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올린 거죠.
아, 물어보지도 않고 넣었다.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받은 적이 없고 이제 그런 입장을 언론 통해서 간접적으로 냈죠. 그리고 그랬더니 이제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그게 김문수 후보 측에서 나온 거예요. 당에서 한 것도 아니고 당에서 선거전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 발표를 한 건데 그쪽에서는 같이 경쟁했던 분들 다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모시는 게 상례다라고 했는데 그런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박근혜 이명박, 박근혜 후보가 당시에 2등 했는데 박근혜 후보가 이명박 선대위에 선대위원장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다음에 윤석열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의 선대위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상례라는 얘기 자체가 팩트에 맞지 않고, 그리고 뭐 상례라고 해서 뭐 따를 수도 있겠으나 일단 연락도 없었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올린 거다. 예.
오늘 지금 속보가 하나 있는데요. 김문수 후보가 오늘 한덕수 오후 6시 만나기 전에 그 홍준표 후보 등 경선 후보자들 만나겠다. 오늘 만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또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아무튼 오늘 하루 종일 좀 복잡할 것 같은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